머리 감고 나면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져 있어요. 어쩌다 거울을 보면 정수리가 휑해서 깜짝 놀라요. 이런 말 주위 어르신들 사이에서 정말 자주 들립니다. 탈모는 나이 들면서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순 없겠죠. 오늘은 병원 약보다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립니다. 샴푸에 로즈마리 오일 3방울. 이거면 시작입니다. 로즈마리는 고대 그리스부터 두피 건강을 위한 허브로 널리 쓰였어요. 특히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은 항산화, 항염, 혈류 개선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실제 논문을 볼까요? 2015년 국제 피부과학회지에 실린 연구입니다. 두피 탈모를 겪는 성인 남성 100명을 대상으로 한 그룹엔 로즈마리 오일, 다른 그룹엔 5% 미녹시딜 일반 탈모약을 6개월간 사용하게 했어요. 그 결과 6개월 후 두 그룹 모두 비슷한 수준의 발모 효과를 보였고 놀랍게도 로즈마리 오일을 사용한 그룹은 두피 가려움, 발진 등의 부작용이 현저히 적었습니다. 또한 허브의학과 치료의 원리에서도 로즈마리 오일은 모낭을 자극하고 모세혈관 혈류를 증가시켜 발모에 기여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약이 아닌 천연 오일임에도 불구하고 효과는 과학적으로 검증되었고 부작용은 매우 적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어르신들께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500ml 샴푸통에 로즈마리 오일 10방울을 넣고 잘 흔들어 섞으세요. 샴푸 사용 전 매번 흔들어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샴푸를 손에 덜고 로즈마리 오일을 두세 방울 떨어뜨려 섞어 사용하세요. 이 방식은 농도를 조절하기 쉬워 민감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리고 양손 손가락 끝으로 정수리 측두부, 목덜미를 시계 방향으로 1, 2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혈액순환이 도와지고 모근에 산소 공급이 활발해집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78세 이경자 어르신은
감고 나면 한 움큼 빠지는 머리카락에 속상했는데 딸이 로즈마리 오일을 알려줘서 써봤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빠지는 양이 줄더니 미용실에서 머리숱이 다시 늘었다는 말을 들었어요.
이 어르신은 이제는 아예 손자도 쓰고 있다며 웃으셨어요. 로즈마리 오일은 약국보다는 온라인 구매가 일반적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100% pure essential oil인지 확인하셔야 해요. 향만 낸 합성 오일은 효과가 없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대표 브랜드 3가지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 아로마티카입니다. 국내 유명 천연 브랜드입니다. 쿠팡, 올리브영몰, 아로마티카 공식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나우푸드는 미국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입니다. 순도 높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이허브, 쿠팡 등에서 구매 가능해요. 플로럴라브는 국내 소량 생산 고급 브랜드이고요. 냉압착 방식으로 제조한다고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자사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가격은 10ml 기준 7,000원에서 15,000원 정도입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처음 사용 시엔 팔 안쪽에 한 방울 테스트 후 이상 반응이 없는지 보세요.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고혈압이나 간질 병력이 있으신 분은 사용 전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반드시 에센셜 오일 표시가 있는 정품만 사용하세요. 특히 향오일이나 fragrance 오일은 효과가 없습니다. 반드시 식물에서 추출된 에센셜 오일인지 확인하세요. 왜 시니어에게 특히 중요한가요? 노화가 진행되면 두피의 피지선과 땀샘 기능이 저하되어 두피 건조, 각질 증가, 모공 막힘, 탈모 가속화로 이어집니다. 이럴 때 자극적인 샴푸나 약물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 피지 조절, 혈류 촉진, 항균 작용, 모낭 강화 효과를 동시에 갖고 있어 시니어의 민감한 두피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회복을 도와주는 순한 대안입니다. 샴푸할 때 3방울, 작은 습관이 머리숱을 바꾸고 자존감을 지켜줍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건강을 위한 정보일 뿐 개인별 체질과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이상 반응이 생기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궁금한 점은 병원이나 약사님께 문의해 주세요. 오늘도 지혜로운 선택으로 당신의 삶이 더 가볍고 윤기 나길 바랍니다.